안녕하세요. 오늘도 안세진 유튜브 봐주시는 형님 아우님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형님들 재미난 얘기, 전쟁 얘기 하겠습니다. 형님들, 우리 전 우주, 우리나라 아니지, 지구에서 제일 강한 나라는 군대, 쌈 잘하는 나라는 예로부터 어, 아메리칸 아미, 미군이었습니다. 아, 영어 아침 이른 새벽부터 혓바닥에 그냥 막 돌아가네. 예, 미군이 제일 강했죠. 이 차 대전 승리도 사실은 미군하고 거의 소련의 역할이 컸다고 하더라고요. 그 나치 독일도 어, 미군하고 소련이 점령해서 서베를린, 동베를린, 서독, 동독도 나눴죠. 뭐 프랑스, 영국 약했습니다. 사실은 그거는 두 강대국으로 싸움 제일 잘하는 나라. 그런 미군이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던 미군이 육이오 한국전쟁에서 개패 <laughs> 터집니다. 북한군하고 중국군한테. 특히 장진호라는 어, 장진호 영화로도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장진호전투. 어, 장진호는 장씨 성을 가진 이름이 아닙니다. 진호야, 뭐 진호야, 진호야 놀자, 밥 먹자, 진호가 아니고 북한 땅에 있는 호수래요. 산정호수, 그런 호수, 장진호라는 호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아주 작살났습니다. 작살. 그래서 나온 게 흥남 철수입니다. 흥남에서 철수했어요. 장진호에서 깨져가지고. 그런 역사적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고 미군이 장진호 전투에서 무기나 첨단 기술이 없어서 진 게 아닙니다. 기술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사교댄스도 똑같아요. 형님 아우님들이 기술이 없어서 여성분들하고 재미없게 노는 게 아니야.
현장을 알아야 된다. 미군이 전쟁, 그 장진호에서 전투에서 패한 결정적 원인은 북한의 그 기온을 몰라서 엄청 춥대요. 그 현장도 모르고 소풍 가듯이 전쟁하는 바람에 작살났습니다. 무도장에 가보지 않은 상태에서 춤을 배웁니다. 과연 내가 배우는 춤이 현장에서 쓰는지 안 쓰는지도 몰라요. 그냥 강남 따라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뭐 나이 처먹으면은 춤 배워야 된다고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가지고 무작정 배웁니다. 또 배우는 동안은 선생님이 무도장에 못 가게 해요. 그럼 또 안 가. 까막눈이야. 지금 사교춤을 배우는 건지 나이트 고고춤을 배우는지도 몰라. 무도장에서 어떻게 추는지도 몰라요. 응? 똥이 돌에도 믿는 거야. 똥인데. <laughs> 미치겠다니까 진짜. 나이 드신 우리 동생이나 아우 형님들. 미군이 장진호에서 개박살 난 게 무기가 없어서 개박살 난 게 아니고 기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장진호라는 지형 특성, 거기는 호수가 얼마나 넓고 도로가 어디에 있고 적이 어디에 매복해 있는 것 같고 무도장에 가면은 무슨 음악이 나오고 브루스가 나오는지 트로트가 나오는지 지루박이 나오든지 탱고 음악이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 까막눈이야. 그 다 된 밥에 재 뿌렸잖아. 다 된 밥에 재 뿌렸잖아. 저는 진짜로 형님 아우님 춤 못 추는데 그냥 가세요. 무조건 가는 겁니다. 어디로? 현장으로. 현장이 답입니다. 못 쳐도. 우리나라가 임진왜란 때 조선시대에 전쟁 나기 전, 임진왜란 나기 전에 왕께서 일본으로 첩자를 보내요. 일본에 가가지고 과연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느냐 안 쳐들어오느냐 현장을 가봐라. 그 두 분이 갑니다. 두 분. 한 분은 전쟁을 할 것 같사옵니다. 한 분은 안 할 것 같사옵니다. 그리고 안 할 것 같사옵니다 하다가 또 참 우리나라도 개패드 <laughs> 조선시대 때, 응? 아 정말 아 진짜 그냥 짜증나. <laughs> 왜 현장 얘기를 안 듣냐고. 형님 아버님, 안세진 현장 얘기 좀 들어주십시오. 부탁입니다. 제발 그냥이라도 가세요. 가서 구경하세요.
못 추는데 안 갈. 그래서 있잖아요. 요즘엔 모르겠습니다. 옛날에는 중고등학교 수학여행을 보낸다고. 현장여행. 이 중고등 대가리에 피도 안 바른 것들을 사회라는 학교 울타리를 벗어나서 지방도시는 어떤지 그런 현장을 보여주는데 졸업하고 가도 되잖아. 근데 왜 수학여행 때 현장을 가냐고. 수학여행 때 현장을 왜 가냐고. 이 다음에 어른이 되어서 너희들은 경주 불국사는 이렇게 생겼단다. 제주도는 이렇게 생겼단다. 현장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른 돼서 보내는 게 아니고 고등학교 졸업해서 보내는 게 아니고 뭐 뉴스에 나오더구만 그런 수학여행 한 번씩 갔다 오면 떨어지는 게 있다고. <laughs> 여행사랑 결탁해가지고. 물론 뭐 그런 학교도 있겠지만 선, 선생님의 큰 뜻은 얘들아 사회에 나기 전, 나가기 전에 이 선생님하고 현장을 한번 보고 오자. 그런 겁니다. 자, 여기서 현장을 모르고 덤벼들었다가 기술이 없어 깨진 게 아니라니까. 그 당시 장진호에서 기술을 승부 본 게 아닙니다. 기초를 튼튼히 한 중공, 중공군과 북한군의 매복작전, 지형 지물을 이용한 매복작전, 지형 지물을 이용한 전투, 가장 기초에 충실한, 가장 기초에 충실한 중공군과 가장 첨단 기술을 가진 비행기, 대포, 탱크, 뭐 자동차를 가진 미군 박살났다니까. 기초가 중요하다. 그리고는 약 십몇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이번에는 월남전이 터졌습니다. 월남전에서도 결국은 미군이 철수했다니까요. 미군이 얼마나 많은 십 년 후에는 더 많은 무기를 개발했어요. 장진호에서 개패드 터져가지고 안 되겠다. 첨단 무기를 더 개발하자. 그래가지고 뭐 밀림에 뚫리는 네이탄 폭탄, 뭐 막 기관단총 막, 막 만들어냅니다 그냥. 근데 거기서 결국은 철수했잖아요. 우리 형님들도 아마 제 방송 들으신 형님들도 월남전 갔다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졌다니까? 기술이 없어진 게 아닙니다. 그 당시 월남군은 무기도 없었대요. 그냥 에이케이 소총 하나 가지고 밀림에서 기본에 충실했다. 매복하고 땅굴에 숨어들고 탱크로 이긴 게 아닙니다. 월남군이. 그 미군이 결국은 최첨단 무기를 그 바다에다 다 버리고 도망가는 장면 텔레비 뉴스를 볼 때마다 참 안타깝습니다. 왜 현장을 무시하는지. 그 당시 월남은 땅 밀림이고 땅굴을 이렇게 막 파고들었대요. 근데 땅굴이 너무 좁아가지고 미군들은 등치가 거기 안 들어간대요. 땅굴에 못 들어가는 거야. 그냥 무조건 가는 거지. 소풍 가듯이. 그래서 우리 형님 언니들이 무도장에 가시면은 아, 선풍기는 어디에 있는지, 에어컨은 어디에 있는지, 히터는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걸 아셔야 돼. 여성분이 겨울에 들어오면 춥잖아. 그럼 춤출 때 히터로 가서 탁탁탁 녹여주고, 또 여름에 들어오면 또 덥잖아. 그럼 선풍기나 에어컨 앞에서 춤춰주고, 그런 사소한 것까지, 사소한 것까지, 디테일한 것까지 신경 쓰셔야 된다 이거지. 형님 아우들이 아는 신세계백화점, 현대백화점은요, 구석에 있는 액자 하나, 구석에 있는 화분 하나, 저 화장실에 있는 조명까지 신경 쓴다니까요. 건물만 화려하게 짓는 게 아니에요. 건물만 화려하게 짓는 게 아니야. 대리석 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고객의 마음을 아는 고객의 그런, 응? 정서적인 것까지, 조명까지, 조명도 복도 조명, 화장실 조명 다 신경 씁니다. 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막 배워서 막 휘두르는 게 아니야. 물론 이제 개중에는 야, 안세진이 네 춤이나 휘두르지 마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알아요. 막춤이라는 거. 그렇지만 뭐 선생님이 뭐 대통령 되는 거 봤어요? 아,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고 박정희 대통령님이 선생님 출신이라는 얘기, 출신이라는 걸 뭐 대충 들은 것 같은데, 어쨌거나 제자들이 국회의원도 되고, 아, 요즘에 국회의원 다 없어라고 또 그러더구만. <laughs> 아니면 장사꾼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공, 공무원도 되고. 춤은 기술로 승부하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큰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고객의 그 마음을, 오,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좋아? 여기 화장실에 왜 액자가 이렇게 좋아? 저 그림 가져갈까? 응? 그런 세세하고 디테일한 부분까지. 응? 댄스도 형님아버님 여성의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 그런 월남전에서 현장을 모르고 덤벼들었다가 개박살났습니다. 그리고는 또 삼십여 년이 흘러요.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 거기는요 탱크도 없대요. 근데도 이번에 철수했잖아. 일 년 전에. 그래서 아프가니스탄에서 한국을 도와준 그 한 사백여 명의 아프간인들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이제 뭐 여권도 주고 뭐 정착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 미국의 뭐 크루즈 미사일, 뭐 드론, 엄청난 병기, 막 무인 폭격기, 무인 비행기 아프가니스탄에 투입해도 결국은 졌어요. 도망 나왔잖아. 왜? 아프가니스탄의 현장을 모르는 거야. 거기는 고도 삼천 미터, 헬리콥터가 우리나라에서 뜨면은 하늘에 있지만 아프가니스탄에서는 헬리콥터 떠봐야 산 아래에 있대요. <laughs> 고도가 삼천이니까 헬리콥터가 떠봐야 산 아래에 있어. 그냥 총으로 쏴서 맞춘대요. 그냥 총으로. 그런 현장을 모르고 막 덤벼드는 거야. 못 쳐도 현장을 확실하게 좀 안 다음에 덤벼들어야 돼요. 무조건 그냥 뭐, 어? 그냥 야, 맨, 맨 땅에 헤딩해. 씨, 우리 첨단 무기가 있는데 뭔 걱정이야. 무조건 무도장으로 가. 씨, 나는 양손고기, 외곽돌기, 반후까시, 후까시, 스핀, 다이아몬드, 차차차 못하는 없는 기술이 있어. 무조건 무도장 가. 헐, 무도장 갔더니 씨 닭장이야. 형님이 깜짝 놀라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난 꼼짝도 못하겠네. 어라? 줄 서서 기다리래네. 아씨, 삼십 분 후에 빨리 이제 한 시간만 놀다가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창동역에서 어, 삼십 분 기다려야 되네. 에이씨, 기술 괜히 배웠네. 그냥 좀 아무거나 그냥 나 진짜 <clears throat> 아이고 또 아침에 목이 베네. 아, 이렇게 좋은 말 할 때마다 목이 배. <clears throat> 우리 들으시는 형님 아버님이 신경 쓰이게, 야, 네 목소리나 잘해 이씨. <laughs> 자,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또 대파, 아주 개패도 터지고 어, 뭐 백억 달러어치의 무기를 버리고 도망갈, 몸만 빠져나갔대요. 백억 달러어치에. 그러니까 무도장 가시면 형님, 응? 하다못해 뭐, 어? 또, 어? 화재 나면은, 불 나면은 다 죽잖아. 그러니까는 또, 응? 비상구도 좀 알아놓고, 아, 절로 도망가야 되는구나. 아, 저기 화장실 저기 있네. 어? 춤이 중요한 게 아니요. 정말 현장에 가셔가지고 구경이라도 오세요. 도대체 학원에서 춤만 배우지 이 춤이 무도장에서 추는 춤인지, 예? 이 춤이 어? 무도장에서는 어떤 음악이 나오는지도 몰라. 무조건 춤부터 배운다니까. 춤 배우기 전에 무도장 가가지고 어? 무슨 음악이 나오는지도 알아보고. 우리나라가 해외로 나갈 때요, 저기 감옥 간 여행객이 있대요. 예를 들어서 아랍 나라를 두바이로 여행 갔어. 거기는 돼지고기를 먹으면 안 된대요. 그냥 가는 거야. 그 소주에 돼지, 소주에 삼겹살 먹다 감옥 가는 우리 관광객도 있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 현장을 알아야지. 응? 두바이에서 소주 먹, 소주 마시고 삼겹살 먹으면 작살난대요. 또 말레이시아는 또 성매매하면 작살나고. 우리나라 저 성매매 일 위 국가잖아. 많잖아요. 또 그 나라 가서 성매매했다 또 개패도 터진대라. 그러니까 현장도 모르고 무조건 가면 안 된다. 어? 아무리 성매매 좋아하고, 응? 형님, 응? 방기술이 화려해도 말레이시아 가서 그거 쓰시면 작살나요. 들은 얘기예요. <laughs> 제가 가봤, 가봤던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안 가본 놈이 무섭다니까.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제 현장 얘기였습니다. 이 병법에서 말이에요. 병법에서 간첩 한 명은 일개 사단을 작살낸다고 하더라고. 간첩 한 명이, 첩자 한 명이, 첩자 한 명이 일개 사단하고 똑같대요. 첩자는 뭐야? 한 명이 현장에 투입되는 겁니다. 현장. 거기서 모든 거를 현장의 정세 파악해서 보고하는 거예요. 현장을 알아야 된다. 현장을 모르고, 응? 그냥, <clears throat> 응? 그냥 놀아 그냥. 뭐 사람 많다 안 가고, 뭐 시간 없다 안 가고. 그럼 춤 뭐하러 배워? 그럴 바에야. 저는 정말 간곡히 주장드립니다. 형님, 어머님들 춤 배우기 전에 지금 무조건 현장 가시고, 만약에 춤을 지금 배우는 중이래다 이다 무조건 현장 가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물어보면 안 갔다 그래.
대부분 선생님들은 현장을 못 가게 한다고 얘기 저도 들었어요. 저한테 오시는 이 학생분들이 현장 물어보면 안 갔다. 왜요? 선생님이 못 가게 했대요. 그래요? 그럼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는 못 가도 갔다 오시라고. 그래서 본인이 지금 먹는 음식이 무도장에서 정말 돼지고기가 맞는지, 지금 돼지고기 먹고, 먹으러 갔는데 소고기를 주는지 양고기를 주는지 닭고기를 주는지 아냐고. 현장 가면 이게, 아, 이게 돼지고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소, 소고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렇게 알고 먹어야지. 그냥, 어? 무도장에 무자도 모르고 콜라텍에 코자도 몰라. 어떤 분은 학생분이 무도장이 뭐예요? 콜라텍이 뭐예요? 물어보는 분도 있어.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현장 가면 될걸. 써있잖아, 입구에. 당진 콜라텍, 당진 무도장. 아, 뭐 한글 못 읽어요? 형냐우님? 왜 그걸 수업 시간에 와서 그런 걸 질문하냐고. 애도 아니고. 초등학생들 만약에 한글을 모르면 물어볼 수 있지. 아직 기억력도 모르니까 선생님 콜라텍이 뭐예요? 무도장이 뭐예요? 물어볼 수는 있지. 글을 못 읽으니까. 근데 형님 아버님 글 읽지 않잖아. 지나가다 어 콜라텍 써있네. 있잖아. 이쪽 내고 들어가. 어 무도장에 써있네. 어 그럼 들어가. 그럼 되지. 뭘 그런 것까지 물어봐. 유치원생도 아니고. 자, 오늘은 요 정도 하고요. 끝으로 저도 또 약 팔아야지. 약 팔아야지. 하, 창밖에 회색빛 하늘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태양이 뜹니다. 형니아우님, 방송 잘 보셨으면 무도장에 무조건 다녀오시고 댓글 좀 부탁해요. 무도장 가려고 그랬는데 아씨 콜라텍이라고 써있어가지고 못 들어갔다 세진아. <laughs> 콜라텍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이천 원이라고 돼 있네. 에이씨 이천 원. 버스 지하철은 공짜 타고 왔는데 야 육십에서 나오면 공짜잖아. 아 이천 원이 없네. 그래서 못 들어갔다 세진아. <laughs> 미안하다. <laughs> 무조건 가시라고. 자, 안세진이 자막 유에스비 있습니다. 족도랑 같이 드려요. 그거 꼭 주입하시, 구입하시고. 반야심경이라고 있습니다. 반야심경. 에, 그 전에 족도를 한번 보여드릴까나? 음, 이렇게 족도를 한번 제가 약 팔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족도가 있어요. 이렇게. 아, 이거 몇 번 발이야? 아이고, 이거 잘 안 보인다. 음, 음, 카메라가 왜 이렇게 후졌지?
이거 족도 두께는 오십오 페이지, 족도 책, 이런 거 기초, 이런 것도 하나 안 사보시고 춤을 잘 추려고 하시는 거는 어, 형님 아우님 장가 가는데 꼬치 띄고 가는 거야. 저런 책도 하나 안 사놓고, 어, 하나 안 사놓고 장가, 어, 장가 가는 거는 꼬치 띄고 가는 거다. 적어도 저런 책 한 권 정도는 있어야 된다. 야, 나는 씨 와이프가 보면 작살나. 저거 숨겨놔야 돼. 아, 그러면 제가 카톡으로 싸드리고. 야, 우리 와이프는 씨 내 핸드폰도 검사해. 내 애인은. 아이씨, 그러면 방법 없다. 그러면 하루에 한 장씩 보내, 사진을 보내드릴게. 카톡으로 공부하세요. 공부하면 지워버리고, 공부하면 지워버리고. 족도책 있고, 음, 저거 사시면 어, 자막 유에스비랑 같이 드립니다. 요 내용이 이렇게, 에, 이거, 이거 저희가 저작권 등록했어요. 이거를 음, 한국 저작권 협회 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한국 저작권 협회 가서 저작권 등록했으니까 뭐 복사를 한다거나 그러면 나중에 골치 아파요. 저작권 협회 남대문에 있습니다. 거기 가서 저희 영상하고 같이 등록했습니다. 책자하고 참고하시고. 자, 기독교는, 아, 기독교 믿는 사람들은 성경, 성경이 삼천만 자라고 하더라고. 그 삼천만 자, <clears throat> 그 삼천만 자를 다 외울 순 없잖아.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주기도문을 이렇게 외운다고 하더라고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여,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고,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아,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아멘. <laughs> 자, 불교에는 반야심경이 있다 그랬죠? 거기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팔만 대장경을 딱 이백육십 자로 줄였대요. 팔만 대장경을 이백육십 자로. 아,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는 헌법이 있습니다. 아, 사법고시 패스하려면 헌법 공부 다 한대요. 근데 그 헌법을 딱 한 자로 줄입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다. 자, 사교댄스 지루박 형님들 수백 가지 수천 가지 발이 있죠.
안세진이 딱 열두 발로 줄였습니다. 안세진이 열두 개 발로 제가 요약해놨어요. 거기서 좀 아이큐가 좋으신 분들은 열다섯 개 발까지 하시면 좋습니다. 꼭 배우시고, 제가 동영상 올려놨으니까 열두 개 발 공부 많이 하시고 세 시간만 오셔서 특강하시면 바로 손잡아서 열두 개 발 마스터할 수 있으면요. 옛날에 원시인들이 땅만 보고 살았어요. 어디 가야 토끼를 잡을 수 있나? 어디 가야 여우를 잡아서 우리 식구 먹여 살리나? 땅만 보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하늘을 쳐다봤어요. 아, 저렇게 넓은 우주가 있었구나. 하늘에 저렇게 별이 많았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안세진이 열두 개 발만 원리만 아시면 지금까지 형님들은 땅만 보고 살은 원시인처럼 어느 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니 하늘에 저렇게 많은 별이 있구나 깨달은 원시인처럼 안세진이 열두 개 발, 열두 개 발을 권하노니 우주로 향할 것이다. 우주의 세계를 알 것이다. 믿거나 말거나. 자, 오늘 방송 끝까지 들으신 형님아버님 감사드리고, 어떻게 하면 사교 댄스를 쉽고, 그리고 왜 사교 댄스인지, 왜 사교 댄스인지 그걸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정말 그 인내심 복 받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말 같지 않은 거, 아침부터 목소리 쉬고 그런 걸 끝까지 들어주신 형님 아우님, 신의 축복이 오늘도, 오늘부터 봄날의 햇살처럼, 봄날의 햇살처럼 내려지실 겁니다. 안 믿어? 하지 마십시오. 믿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라. <laughs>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 한마디만 더 할게요. 형님 아우님, 지방에 계신 형님 아우님 가끔 서울에 오시더라고요. 서울 삼성병원, 현대아산병원, 서울대학병원, 그리고 강남 성모병원 오시더라고. 건강검진 받으러 지방에서. 다른 병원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강남 성모병원, 강남 성모병원 중앙 로비, 거기에 성경 말씀 딱 한 줄이 있어요. 성경에 얼마나 좋은 말이 많습니까? 두드려라 열릴 것이요, 찾아라 발견할 것이니 항상 감사하라, 항상 기도하라, 항상 기뻐해라. 얼마나 좋은 말이 많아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 네 아내를 남에게 주지 마라. 돌을 던지지 말라. 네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해라. 얼마나 좋은 얘기 많아요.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마라. 누가 저 가, 간음한 여인에게 돌을 던질 것이냐. 자신 있는 놈만 던져라. 얼마나 좋은 얘기 많습니까? 그 좋은 얘기 다 뿌리치고 강남 성모병원 중앙홀에 뭐라고 적히는지 알아요? 거기에 하루에 인구가 만 명 지나가고 지나갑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니라. 강남 성모병원 지은 그 똑똑한 회장님, 사장님이 대가리에 총 맞았냐고. 더 좋은 얘기도 많은데 도둑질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남을 속이지 말라, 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라. 얼마나 좋은 얘기가 많어. 쉬지 말고 공부해라. 개뿔 필요 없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딱 적혀 있습니다. 꼭 가서 보십시오. 제 말만 믿으십시오. 개소리 같아도 믿어보십시오. 열두 개 발, 열다섯 개 발만 하시면 지루박 끝. 지루박 끝. 진짜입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고요. 아, 근데 이제 잘하시는 분은 조금 좀 더 해드려요. <laughs> 아이고, 이거, 이거 이래서 내가 문제가 있구나. 좀 잘하시는 분은 한 열여덟 개 발까지. 또, 어, 더 잘하시는 분은 스물한 개 발까지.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 그렇지만 뭐 어떻게 처음부터 스물한 개 발 하라면 하겠슈? 그냥 열두 개만 하면 된다 그러네. 그 옛날에 아들이, 아버지가 아들한테, 야, 너 칠십 점만 맞아. 칠십 점. 오, 칠십 점 맞았네. 다음 달에는 팔십 점 아빠가 깨갱 사줄게. 와우, 팔십 점 맞았어. 야, 아빠가 다음 달에 너 여자친구 소개해줄게. 이쁘네. <laughs> 그렇게 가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열두 개부터 하자. 예. 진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제 말 잘 들어보시면 오해하지 마시고 다 잘자, 잘 살자는 얘기입니다. 잘 살자. 춤 잘 춰서 인생 재밌게 살자. 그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